자, 그러면 오늘 또 새로운 시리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진행하는 거는요, 네이트판에서 또 레전드 글로 화제가 되고 있었던 네이트판 레전드 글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시리즈를 해주면 좋겠냐라고 했을 때 달려있던 레전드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뭐 압도적인 1위를 한 또 시리즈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진행을 하고 이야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일단 요거부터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요게 시리즈 제목이 할머니, 엄마, 그리고 나 라는 시리즈입니다. 전에 올렸었던 롱언니 시리즈 있잖아요. 기숙사 이야기. 그것도 레전드 시리즈 중에 하나였고 요것도 레전드 시리즈 중에 하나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 할머니의 교통사고, 엄마와 나. 가끔 틈날 때마다 여포판을 들락거리는 서울에 거주 중인 29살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도 한가하고 과장님도 출장 가시고 하여 예전에 겪었던 일을 풀어볼까 합니다. 9년 전 제가 대학 1학년이었을 때 수업 마치고 동기들이랑 같이 점심을 먹는 중에 외삼촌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응, 삼촌, 6남매 중 첫째, 우리 엄마의 오빠, 삼촌하고 밥을 우물거리며 전화를 받았는데 삼촌이 하시는 말씀은 충격. 외할머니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계시다는. 대충 소식을 전해 듣고 엄마한테 전화를 했고 곡소리를 내며 우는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나서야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겠더라고요. 손을 덜덜 떨면서 친구들한테 대충 얘기하고 집으로 직행. 패닉 상태인 엄마를 겨우 차에 태우고 아빠랑 같이 외가로 출발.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는 경상도에 두 분만 거주하고 계셨음. 외가에서 멀지 않은 대학병원에서 수술 중이라는 연락에 병원으로 날아가다시피 했는데 도착해보니 수술은 끝나고 회복실을 거쳐 중환자실로 옮겨지셨더라고요. 중환자실은 면회가 허락된 시간에만 들어갈 수 있기에 복도에서 우는 이모들을 달래면서 기다리다 본 할머니의 모습은 너무나 처참했어요. 얼굴을 못 알아볼 정도로 심하게 다치셔서 사람도 못 알아보고 호흡기만 낀 채 겨우 버티고 계셨어요. 그날이 시골에 장이 서는 날이라 장도 볼 겸 시내에 나가셨던 할머니가 집으로 돌아오실 때 탔던 버스가 계곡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큰 사고였거든요. 와, 버스가 계곡 아래로 떨어지는 거면은 진짜 너무 큰 사고인데? 장담은 할 수 없다 라는 의사의 말에 이모들이랑 엄마랑 부둥켜 안고 울었던 기억이. 그때 중환자실은 그 교통사고로 들어온 환자들로 미어 터지다시피 했었고요. 할머니 옆에는 어린아이 한 8살쯤? 아이도 누워 있었는데 학교에서 집에 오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그 아이의 엄마가 울면서 말하는 것도 들었고요. 병원에 있으면 보호자들끼리 이것저것 주고받는 얘기가 많아짐. 일종의 위안, 정보교환 등. 그렇게 힘들게 며칠을 버티던 할머니는 상태가 조금 호전되어 일반 병실로 옮기실 수 있게 되었고 2인실을 쓰게 되었어요. 근데 그 2인실을 같이 쓴 환자는 중환자실 할머니 옆에 있던 그 아이, 그 아이도 그렇고 그 아이 엄마도 안면이 있는지라 번갈아 교대하면서 간호하던 엄마와 이모, 저와 숙모들도 중환자실에서도 옆침대 쓰더니 일반 병실도 같이 쓰네 하며 웃어 넘겼어요. 일반 병실로 옮기긴 했지만 할머니와 그 아이 둘 다 상태가 위중한지라 드라마에서나 보던 온갖 의료장치들을 온몸에 주렁주렁 매달고 있다시피 했고 그나마 호흡기를 빼고 부었던 얼굴이 점점 가라앉는 할머니의 모습이 위안이 되었더랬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희 할머니는 무속인이시거든요. 어? 아, 또 할머니가 무속인이셔? 와, 우연한 기회에 신을 모시게 된 게 아니라 할머니의 엄마, 또 그 위의 엄마, 이런 식 모계로 이어져 온 거라 들었어요. 슬하에 아들 둘에 딸 넷을 두신 저희 외할머니는 그 공줄, 이게 뭔지는 잘 모름. 할머니가 공줄이랬음. 어쨌든 이거를 당신의 딸들에게 물려줄 수 없다고 판단, 엄청난 기도와 정성으로 신을 모시며 소원했다고 하네요. 그 정성이 통한 건지 저희 엄마를 비롯한 이모들, 그리고 엄마의 딸인 저까지도 무당집 앞만 지나가도 무당이 뛰어나와 옷을 붙잡고 늘어지는 기센 여자들이긴 하지만 정식으로 신을 받고 그 신을 섬기는 걸 업으로 삼는 분은 없이 나름 평범하게들 살아가고 있었어요. 어쨌든 호전되어가는 할머니를 보며 하루하루 희망을 가질 때쯤 좀 이상한 상황이 포착되더라고요. 할머니의 상태가 악화되면 옆에 누워있는 아이의 상태는 호전되고, 아이의 상태가 악화되면 할머니의 상태가 호전되는, 번갈아가면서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더라고요. 큰 사고를 당한 환자들이 그런 걸 반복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라고는 하지만 같은 병실에 있는 두 환자가 서로 그걸 반대로 반복하니 저희 집 식구들이 안도하면서 웃을라 치면 옆에 있는 아이 엄마는 통곡을 하고, 우리 식구들이 곡소리 내며 울면 아이 엄마는 안도하는 기색도 못 내비치는, 이거 참 울 수도 웃을 수도 없는 날들이 지속됐어요. 그런 시간이 한 달이 넘어가면서 교대하며 간병하던 이모와 숙모들도 체력이 바닥을 쳤고, 그나마 젊은 저에게 하룻밤만 할머니 곁에서 간병하라며 어른들은 외가로 잠을 자러 갔어요. 옆 침대의 아이 엄마는 일찌감치 보호자용 침대를 꺼내서 잠을 청했고, 저는 잠이 오질 않아 할머니 손을 만지작거리면서 그냥 하염없이 할머니 얼굴 손만 쳐다보다가 그대로 엎드려 잠들었던 것 같아요. 꿈에 할머니가 타고 계셨던 버스가 보이더라고요. 할머니의 옆에 앉아있는 어린아이, 할머니랑 같은 병실을 쓰는 그 아이였어요. 아이의 얼굴을 알아보는 순간 차는 계곡으로 굴러 떨어졌어요. 아수라장, 아비규환. 3인칭 시점으로 계곡에 내동댕이 쳐져 있는 버스를 바라보는데 누군가 처음 듣는 목소리로 옆에 있잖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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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제 귀에 소리를 질러댔어요. 귀청이 찢어질 만큼 큰 소리로. 꿈에서도 귀가 아파서 옆에 뭐 어쨌다고 하며 짜증을 내는 찰나 핸드폰이 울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어요. 발신자는 우리 엄마.
왜?
하면서 전화를 받으니 엄마가 병실 밖으로 나가서 전화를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병실 밖 복도로 나가서 다시 전화를 받으니 본인
희야, 니 오늘은 잠자지 말고 옆 침대 아줌마가 밤에 뭐 하는지 잘 봐둬라. 대놓고 쳐다보지는 말고 자는 척 하면서 몰래 지켜보란 말이다. 알겠나?
이게 뭔 뚱딴지 같은 소린지. 그래도 우리 엄마의 직감? 예감? 이런 거는 한 번도 틀린 일이 없었으므로 알겠다고 전화를 끊고 병실로 들어와 보호자 침대에 들어누웠죠. 자지 말고 지켜보라니까 잠이 더 쏟아지는 거지 같은 상황. 그래도 엄마 말 안 들으면 호랭이처럼 성질낼 걸 알기 때문에 졸린 눈을 뒤집어가며 이불을 덮어쓰고 잠든 척하고 누워있었어요. 와, 이것도 뭐 있나 보다. 와, 씨, 뭐지?
1시간쯤 지났을까? 옆에 누워 자던 아줌마가 부시럭하면서 움직이더라고요. 귀를 쫑긋 세우고 무슨 일이 벌어지나 심장을 졸이고 있는데 아줌마가 어디선가 흰색 천? 그런 거를 들고선 할머니 옆에 서더니 할머니 얼굴이 덮여있는 거즈를 살짝 드러내더라고요. 어? 교통사고 당시 깨졌던 유리가 얼굴에 많이 박히셨던 상황. 입 안도 많이 터지고 치아도 상해서 말씀을 못하셨음. 그리고 손에 들고 있던 흰색 천으로 할머니의 상처 부위를 닦아내는 것 같았어요. 또 조금 있다가는 웬 작은 통 같은 거에 할머니 소변줄을 꽂고 계셔서 소변이 계속 모이는 중. 그것도 덜어서 담아가더라고요. 뭐 하는 거야? 이건 또 뭔 상황이에요 도대체? 오밤중에 저게 뭐 하는 짓인가 싶었지만 이래서 엄마가 지켜보라고 했군 하면서 일단 숙면. 아침에 깨보니 엄마가 와 있었어요. 병실 밖으로 가서 전날 밤에 본 걸 엄마한테 말씀드리니 엄마 얼굴이 새파래지더라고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엄마가 이를 갈면서 이모들 호출, 잠시 뒤에 이모들 총출동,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 라고 설명을 하니 이모들 일제히 경악. 알고 보니 할머니가 사고 났던 그날부터 엄마랑 이모들은 전부 같은 꿈을 꿨었대요. 어떤 남자, 뭐 저승사자겠지. 어쨌든 그 남자가 할머니를 데려가려 하는데 할머니는 내 차례가 아닌 걸 알면서도 왜 나를 데려가려는 거냐, 내 명줄은 내가 잘 알고 있다 소리치고 그 남자는 고개만 흔드는 꿈. 하루가 멀다 하고 딸들이 돌아가며 그런 꿈을 꿔대니 마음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겠죠. 그리고 밤중에 수상하게 부스럭거리면서 할머니를 살피는 옆에 아줌마까지. 숙모들은 촉이 전혀 없는 분들이라 몰랐다고 하는데 엄마와 이모들은 그 아줌마한테 썩은 냄새가 나는 걸 느꼈다고 해요. 그러니까 본인도 느낌, 여름철 음식 썩는 냄새. 이래저래 속만 태우고 할머니랑 옆에 아이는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고, 저는 저대로 눈만 감으면 옆에! 라고 소리치는 꿈을 꿔대니 하다하다 안 되겠었는지 큰 이모가 무속인을 찾아가 보기로 결단을 내리셨어요. 저희 할머니가 무속인이었던지라 용한 무속인 찾아가는 건 식은 죽 먹기. 크크. 할머니 인맥 good. 온 식구들이 총출동해서 무속인 앞에 무릎 꿇고 사정하며 애원하며 상황 설명. 무속인 할머니는 눈 감고 고개만 끄덕이며 얘기를 듣더니 남자들은 전부 나가 있거라 라고 쿨하게 한마디 던지시고 아빠를 비롯 남자들은 퇴장. 무속인 할머니가 눈을 뜨더니 숙모 두 분을 가리키며 너네도 빠져라 라고 하여 숙모 두 분도 아웃. 큰 이모, 둘째 이모, 우리 엄마, 막내 이모, 그리고 본인. 엄마 형제 6남매 중 딸을 낳은 사람은 우리 엄마뿐. 다들 아들 만나는 능력자임. 얼굴을 하나하나 뜯어보더니 걱정할 것 없다. 원용이 네 엄마가 있는 곳으로 오고 있어. 외손녀, 그러니까 글쓴이만 있으면 든든하겠구나. 원용이 할머니를 찾아오고 있는데 걱정할 것 없다? 반어법인가? 하는 찰나에 이모들이랑 엄마가 울며 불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눈물을 짜고, 무속인 할머니는 급 짜증을 내시며 나를 가리킴 너만 있으면 된다는데 왜 눈물바람이냐?
하며 우리를 내쫓으셨지요. 넌 다시는 내 집에 발 들여놓지 마라. 너 때문에 눌린 거 다시 펴놓으려면 해야 할 기도가 태산이야. 라고 한마디 던지시곤 우린 그대로 쫓겨났어요. 딱히 방법을 찾지도 못하고 먼저 쫓겨났던 남자분들과 숙모들은 외가로, 이모들과 저는 다시 병원으로 향했어요. 방법을 찾지 못했다는 게 참 허무한지라 다들 말없이 병실만 지키고 앉아있는데 옆 침대 아줌마가 웬 처음 보는 젊은 여자 한 명을 병실로 데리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때 전 보호자 침대에 아빠다리를 하고 앉아있었는데 병실로 들어서던 그 여자가 저를 보더니 기겁을 하며 다시 병실을 나가더라고요. 내 얼굴이 그렇게 무섭냐? 라고 생각하기도 전에 복도에서 큰 소리로 싸우는 아줌마와 젊은 여자. 그 젊은 여자가 어찌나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던지 병실 안에서도 다 들렸어요. 내가 왜 안 됐나 했어. 왜 안 됐나 했다고! 난 못해. 저분이 옆에서 지키고 있는데 난 못해! 돈이고 뭐고 돌려줄 테니까 난 못해. 난 안 해! 라면서 악을 쓰는 젊은 여자. 갑자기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애는 저대로 죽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하며 우는 아줌마. 이게 뭔 소린가 하며 잠시 앉아있는데 그 젊은 여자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내 옆에 앉아있던 우리 큰이모를 일으켜서 멀찌감치 옆으로 세워두더니 멀뚱히 보호자 침대에 앉아있던 저한테 큰 절을 하더라고요. 허허, 나보다 나이도 많아 보였는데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하세요. 하면서 서럽게 울어대는 젊은 여자. 이런 분이 지키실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제가 돈에 눈이 멀었습니다. 하면서 계속 울었어요. 촉이 남다른 울엄마가 그 여자를 일으켜 세우고 멱살을 잡다시피 해서 병실 밖으로 끌어내더라고요. 이모들도 우르르 따라 나가고 저도 그때서야 슬리퍼를 끌면서 따라 나갔는데 자초지종을 설명한 젊은 여자, 역시 무속인. 그분의 말에 우리 모두 패닉. 하나밖에 없는 아이가 교통사고로 위독해지자 무속인을 찾아간 아이 엄마. 무속인의 눈에 아이는 이미 가망이 없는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자식이 죽어가는 걸 그냥 볼 수만은 없었던 아이 엄마는 울며 불며 사정을 했고 그 젊은 여자는 무속인이 써서는 안 될 방법을 쓰게 된 거래요. 돈의 노예, 나쁜 년. 가까이에 있는 위중한 환자의 몸에서 나온 배설물을 가져오라. 피, 고름, 소변 등등. 그 배설물을 사람이 죽을 때 입히는 수의에 묻히고 신께 기도 라고 쓰고 눈가림이라 읽는다 하여 이미 운명을 다한 그 아이 대신 우리 할머니를 데려가게 하려 했다는 망할 이야기를 펑펑 울면서 털어놓더라고요. 우리 기센 다섯 여자 앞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기도를 해도 결과가 나타나질 않으니 직접 병실로 와서 기도 혹은 저주를 하려고 했다 하네요. 근데 병실에 들어앉아 있는 건 본인, 다름 아닌 본인. 글쓴이 얘기하는 거죠. 그 젊은 무속인의 말에 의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기가 워낙 세고 공줄로 이어져 온 큰 신 또한 항상 같이 있어서 그동안 그 여자의 기도빨이 먹히지 않았던 거라고. 신을 모시는 사람은 재물 욕심을 버려야 하는데 돈에 눈이 멀어 하면 안 될 짓을 했다면서 나이도 어린 제 발밑에 엎드려서 펑펑 울어대더라고요. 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할머니와 아이가 번갈아가면서 힘들었던 걸 생각하니 그냥 무시할 순 없고, 한 성깔 하는 이모들과 엄마는 잠시 정신을 가다듬더니 그 젊은 여자를 불꽃 싸다구로 응징, 다시 한번 눈앞에 나타나면 척추를 반으로 접어버리겠다는 위협을 하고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다시 병실로 돌아와선 아이의 엄마와 배틀. 하지만 진정한 배틀 2라운드가 시작되려는 저녁 때쯤 아이는 거짓말처럼 상태가 악화되어 중환자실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빛의 속도로 회복 또 회복. 할머니가 퇴원하시던 날 엄마 몰래 중환자실이 있는 층에 올라갔어요. 들어갈 순 없고 데스크에 있는 간호사 언니한테 아이의 이름을 대며 물어봤더니 하늘나라로 갔다 라고만 말해주더라고요. 와. 상태가 거의 회복이 되신 할머니와 외가로 돌아가서 주구장창 사골국만 먹으며 보낸 며칠 동안 할머니가 말씀을 꺼내셨어요. 할머니가 젊었을 때만 해도 무당이 되는 게 당연한 팔자인 줄만 알았다고. 할머니의 엄마, 그 엄마의 엄마, 그 어디서부터인지 알 수도 없이 내려온 거라 당연하게 여기셨다는. 근데 할머니가 결혼을 하여 딸을 낳고 보니 무속인이란 이유로 결혼도 쉽지 않으셨다는. 이런 삶을 되풀이하게 하고 싶지가 않아서 딸 넷을 데리고 살자를 생각했을 정도였다고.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기도를 하고 나서야 딸들이 무속인이 되는 걸 막을 수 있었지만 그게 너 본인한테 내려갈 거란 생각을 못했다고. 아니, 일부러 그 생각을 지우려 노력했다고. 당신의 네 딸 중 셋째 우리 엄마는 어릴 때부터 영안이 튀어 있어서 신의 제자로 부족함이 없었다고. 공줄에 네 엄마의 영안이 더해진 게 너고 내 손주들 중에서 유일하게 너만 딸로 태어난 게 우연은 아니라고. 이제 너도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는 게 보일 날들이 시작될 테니 놀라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좋은 곳에 유익하게 쓰도록 노력하라고. 그리고 당신이 죽지 않고 살아난 건 자식들의 기도와 네가 받쳐주는 기 때문이었다고. 할머니 손녀로 태어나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냥 그런 말씀들을 묵묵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로 할머니 말씀대로 눈에 보이면 안 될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요. 쓰다 보니 대하소설이 되었군. 마무리는 어떻게 하지? 뿅! 이렇게 하면서 할머니, 엄마, 그리고 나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아니 1회부터 이야기가 엄청 스펙타클하네. 1화만 놓고 봤을 때는 이 글쓴이 분이 좀 신기운이 또 어마어마한 그런 분이시네요. 집안 대대로 뭔가 이제 이 무속인 집안이었고 어떤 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신이 지금 이 글쓴이 본인한테 지금 있는 거잖아요. 와, 다른 무속인이 와가지고 죄송하다고 빌 정도면은 거의 뭐 만신급인가? 뭐 그런 분이 지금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1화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할머니의 교통사고 엄마와 나 번외편. 며칠 전에 글 쓰고 갔던 29살 여자입니다. 그냥 옛날 생각나서 끄적거려 본 거였는데 추천도 있고 댓글도 있어서 놀랍기도 하고 일단 악플이 없다는 거에 감사. 제가 쓴 글을 다시 한번 읽어내려가다 보니 우리 집 기센 여자들에 대한 얘기들이 생각나서요. 앞글에 썼듯이 우리 엄마는 6남매 중 셋째 딸, 아들 둘에 딸 넷. 그래, 외삼촌들이 거론되지 않는 건 그분들은 그냥 지극히 평범한 기를 가지신 분들이라. 우리 엄마를 포함한 내 자매는 절대 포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여성들이에요. 당신의 딸들에게 무속인의 공줄을 물려주지 않겠다라고 다짐하신 할머니의 정성 덕에 네 분 다 무속인이 되는 삶은 피해가셨지만 그래도 핏줄이란 건 참 무서운 거더라고요. 외할머니의 생김새를 빼다 박은 우리 엄마는 그 중에서도 top of the top. 외모와 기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할머니와 이모들이 인정한 기센 여성이심. 엄마랑 이모들이 겪었던 얘기는 아직도 모였다 하면 수다의 주제로 술상의 안주로 쓰여지고 있어요. 저희 엄마는 경상도 출신이시거든요. 옛날 시골에 있는 학교들이 대부분 그랬듯이 엄마가 다니던 학교도 걸어서 30분 이상 떨어져 있는 먼 거리에 있었대요. 엄마 바로 위에 언니, 그러니까 둘째 이모와 같은 학교를 다녔던지라 등하교를 항상 같이 하셨다고 하네요. 집에서 학교로 가는 길에 작은 저수지가 하나 있었는데 그 주변엔 갈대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분위기가 항상 음침했었대요. 동네에서 농업용으로 쓰이는 작은 저수지라 물이 막 깊진 않았고 저수지에서 흘러내려오는 물 밑으로는 작은 개울도 하나 있었대요. 자매 둘이서 등하교를 같이 하니 여름에는 그 개울에 가서 발 담그고 노는 일이 가끔 있었고요. 여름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던 더운 날, 엄마와 이모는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고 계셨대요. 이모, 영아, 우리 엄마, 우리 개울에 가서 발 잠깐만 담그고 집에 갈까? 엄마, 그럴까나? 하고 자매는 개울가로 걸어갔는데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던 우리 엄마, 언니야, 오늘은 개울에 가면 안 되겠다. 집으로 가자. 얼른. 덥다고 잠깐만 놀다 가자는 이모 말을 무시하고 우리 엄마는 이모 팔을 잡아 끌고 집으로 향했대요. 저희 외가는 집이 두 채예요. 한 집은 식구들이 거주하는 집, 가까이에 있는 산 밑에 있는 집은 신을 모시는 집. 여기 얼씬거리면 할머니 호랭이 성깔. 이모가 왜 그러냐면서 엄마한테 물어보니 엄마가 하시는 말씀은 계곡가에 피 냄새가 진동을 한다. 이미 흘렀던 피가 아니야. 피 냄새가 신선해. 신선하다. 피 냄새가 어떤 기분일까? 피 냄새가 신선하게 느껴지는 건. 어쨌든 헛소리라고는 전혀 안 하는 우리 엄마를 잘 알고 있었기에 이모도 입을 다물고 집으로 향했대요. 근데 집에 다다른 엄마는 거주하는 집이 아닌 신집으로 향하더래요. 영아, 너 거기 가면 엄마한테 혼나! 라고 이모가 뜯어 말리려고 뒤에서 따라오는데 신집 대문이 활짝 열리면서 나오는 건 우리 할머니. 와, 타이밍 좋아. 평소 같으면 신집 주변에 얼씬거린다고 폭풍 성질을 내시는 분이지만 그날은 신집 문 앞에 서 있는 엄마를 바라보시더니 영아, 그거가 어디냐? 뭘 봤어? 느낀 거야? 라고 엄마를 잡아 흔들어대며 물어보시더래요. 엄마는 아무 말도 않고 개울가 쪽을 손가락으로 가리켰고 할머니는 거주하는 집으로 뛰쳐들어가 할아버지랑 삼촌들을 데리고 개울가로 뛰어갔대요. 뛰어가면서도 너희들은 집에 있어라. 한 발짝도 움직이면 안 돼! 라고 소리 지르며 뛰셨다는. 한참 뒤에 마당이 떠들썩해서 문을 열어보니 동네 총각 한 명이 마당에 무릎을 꿇고 있고 그 옆에는 역시 동네 처녀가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더래요. 나중에 엄마가 들은 바로는 동네 처녀를 짝사랑하던 총각이 으슥한 곳으로 처녀를 데리고 들어가 하면 안 될 짓을 해버렸던 거죠. 그때 할머니는 신집에서 기도를 하던 중이었고 엄마는 하교하는 중. 모녀가 똑같은 것을 느낀 건데 할머니는 살려달라는 소리로 엄마는 그 신선한 피냄새로 각기 다른 루트로 느낀 거였어요. 엄마가 맡은 피냄새란 뭐 예상하시겠지만 처녀막이 터지면서 나오는 그 피냄새. 동네 장정들이 몰려와서 그 총각을 두들겨 패서 끌고 나가고 정신을 잃은 처녀의 부모는 할머니 집으로 달려와 오열하며 울었대요. 그 처녀의 어머니는 우리 엄마의 옷을 붙들고 늘어지며 넌 무당 딸이라 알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으면 미리 말 좀 해주지 하는 억지를 부리며 통곡을 했다고 해요. 차마 할머니한테는 못하고 괜히 우리 엄마한테. 엄마가 어쩔 줄을 몰라 하며 울지 마시라고 옆에서 위로해 드리는데 댓돌 위에 서서 보고만 계시던 할머니가 한마디 날리시더래요. 보고 느끼는 걸 전부 다 까발리는 게 무당인 줄 알았나. 천기누설을 할 때마다 나와 내 딸은 그만큼 업을 쌓는 거야. 딸은 무탈할 테니 내 말을 믿고 집에 데려가 몸보신이나 시키시게. 그리고 그냥 방으로 슝 들어가 버리셨다네요. 예나 지금이나 본인 할 말만 하신다는. 후에 총각은 마을에서 쫓겨나다시피 떠나고 처녀는 중학교만 마쳤던 학업을 다시 시작하려 도시로 유학을 가는 걸로 사건은 일단락 지어졌다고 하네요. 그 후로 다 큰 딸을 가진 동네 아줌마들은 우리 엄마만 지나가면 어디서 피냄새 맡으면 제일 먼저 말해줘야 해 라고 할머니 몰래 신신당부를 하셨다는 웃지 못할 후문도. 당신의 자식들 그리고 손주들까지도 살뜰하게 챙기시고 더없이 사랑해주시는 할머니시지만 일을 보러, 그러니까 전보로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겐 찬바람이 쌩쌩 불곤 했었거든요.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정치인이 쌀가마니와 비단을 들고 집에 찾아왔을 땐 쿨하게 소금 한 바가지를 뿌리고 니놈이 정치하면 난 이민 갈란다 라고 하실 정도로 기센 여성의 최고봉이신 우리 할머니. 그래서 저 또한 기센 여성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긴 했지만 본인은 인정하지 않음. 난 그냥 한 마리의 순한 양이고 싶음. 하지만 별명이 고양이, 마녀, 마님 등등 인정하지 않겠어. 유유. 그래도 무탈하게 살도록 지켜봐주시는 할머니께 항상 감사를. 글 쓸 땐 몰랐는데 또 마무리가 어색하게 됐군. 에라이 뿅! 하면서 할머니, 엄마 그리고 나 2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레전드일 만한 이유가 있네요. 이게 각기 뭔가 신기가 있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느끼는 게 다 다른 느낌으로 느껴지나 보네요. 피냄새로 맡을 수도 있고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뭔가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신기가 있어도 느끼는 바가 다 다르다. 와.